억가에도 계속 끝까지 가기만 하면 돼.
아씨 버프를 못 올리겠다. 이거 패턴이 너무.
이때 딜이 항상 달라. 90억 뜨고 60억 뜨고.
이 버프를 다 못 올려 이거.
<laughs>
딜러가 조금씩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나에.
피해야 돼. 게이지 망했다.
그 정도는 커버 가능해야지.
응.
이 정도는 줄어. 거기서부터 더 먹으면 안 되겠어.
나랑 송형님 먹으면 안 돼. 먹었도 안 돼.
거기까지도 괜찮아.
한 대도 안 맞으면 되지. 진짜 이제부터 한 대도 안 맞으면.
바로 그냥.
오케이. 쉽지 쉽지.
응지 응지.
형 뭐야?
아야.
복지. 저가에
공각 있어? 괜찮아? 공각 있어.
피 먹어요.
예. 고정.
이 게임은 피자에 미친 게임이야. 씨.
<laughs> 애써 잘 썼다.
카운터.
카운터. 가
아니, 야, 이거
터져요, 터져요, 터져요.
이게 안 쳐진다고?
야,
좀 살짝 억울한데. <clears throat>
봤어?
가야만의 자리로 집중해. 내려와. 감아줘. 가, 가, 가.
야, 뛰어, 야, 장판 빼고 다 뛰어.
파랑, 아, 냅둬, 냅둬. 오면서
아,
치료 먹지 마요.
먹겠지.
내가 먹을게. 내가 아 저거
치료 먹지.
현우의 위험.
괜찮아, 저 괜찮아요.
색깔 장판도 보고.
계속 뛰어야 돼.
그냥 1파티 잡을 생각으로 뛰어.
네.
마라톤 선수처럼 뛰어야 돼.
<laughs>
그럼 못 잡는데.
공각 걸었어. 이제 괜찮아.
저가
이-
빨개요, 빨개요.
빨강.
알파, 똥빼기, 송형 가줘야 돼. 파랑 가줘야 돼. 한 명 더 가긴 해야 돼.
블레이드 뺄 거임.
나 있어요.
블레이드 뺄 거임.
맞다.
똥 빼, 똥 빼, 똥 빼, 똥 빼, 똥 빼.
어려운 거, 좀 어려운 거.
피하기. 열심히 피해.
아, 씨, 파란색. 너무 멀다. 아우, 씨.
와,
정리해.
안정화, 안정화.
카운터 안녕.
인지다.
눈치 그만. 안돼. 26 됐어, 님들.
공각 있어요? 공각 있어?
오, 쏘리.
17이야, 17.
피 먹어야 돼. 제발.
먹을게요.
네.
저거 죽는 패턴.
밀어. 누군지 확인해. 일욕심 내지 마. 무력하지 마. 송영이야. 제대로 해주세요.
나중에 내가 포션 줄게. 힐 줄게, 힐 줄게. 힐 줄게, 힐 줄게.
네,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우리는 힐,
저가 준비.
있어. 송영저가.
네, 확인.
송영저가.
우리 힐 줄 거야.
파괴해야 돼.
성형님 오시면 힐 줄게.
빡세, 파괴 빡세.
좀 넣어봐.
하게 빡세게.
나이스.
됐어. 집화될 거고, 집중.
이건 먹을 거야.
성게 아껴.
17이다.
공 쓰면 안 돼.
17 확인, 이거.
아니다.
많이 가야 돼. 딱 붙어.
헤드. 아, 지간.
이렇게. 일단 피는 밀렸는데, 아직 안 한다.
한다, 한다. 들어가는 거. 피해, 일단. 들어가! 건실하게 먹어.
<laughs> 파이팅.
기원이.
빨강이 엄청 잘 먹어야 돼.
안에 있는 거 위주로 일단 먹자.
간은 웬만하면 버려도 돼요.
빨간색.
빨강.
빨강이다.
송형 피.
제가 빨간색 일단 먹을게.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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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네, 이거. 피하면서. 얼음.
아, 요런 거 먼저 먹어줘. 안에 있는 거. 이거 헤드 딱. 천우희, 천우희 밟지 마.
기원이 죽겠다.
요원이 살려야 돼 저거.
기원이 죽겠다.
케어, 케어.
기원이 죽겠다.
성공.
해야 되는데.
아, 가.
기원이 죽겠다.
시정 시정.
시정, 시정, 시정! 나이스. 잘 살았어.
야 똥.
우리 이거 바꾸자. 조금 바꾸자.
기원이 바로 똥 빼야 된다.
두 명, 두 명, 두 명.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이 정도면 됐어. 똥 빼, 똥 빼, 똥 빼.
똥 빼. 천승호, 천승호! 천승호!
파랑이야, 파랑이야.
파란색이다, 파란색.
그래.
몸 파란, 몸 파란.
피 먹어.
응.
계속 관리하면.
4 뭐?
야 존세 존세.
야, 시정, 시정, 시정! 됐어?
한 번 더 서죠. 봐야 돼.
끝났어.
각성기 쓰지 마.
아, 똥 많아, 안에. 보스 몸에 똥 많아.
계단.
300줄까지 밉시다.
그래서 집화되면 사라지긴 해.
오, 여기
아,
딱 헤드 딱 컷.
아, 머리 딱, 십자가 딱, 십자가 딱.
십자가에 딱, 십자가에 딱. 쿄블 피.
딱딱이야 화살표 딱. 야 좆됐어.
신이!
씨발! 아!
어, 있다.
멀리야, 멀리야, 멀리야.
카운터 치지 마!
지금?
아직 초각 아니야. 모루 나오면 초각 쓸 건데, 저쪽에 똥 많아요.
빨강.
빨개 빨강.
빨강, 암박인가? 아니네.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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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얼음,
위기.
얼음 얼음 얼음. 정면 조심 정면.
당기면 모로야.
뭐로 생각해?
당기면 모루, 아직은 아닌데,
그걸 개꿀.
딱꽃이야 딱꽃이야 이거 딱꽃이야.
헤드에.
딱꽃 타고 나갈 생각해.
하지만 이제 헤드를 비워야 돼.
나 풀어줘 풀어줘. 이러라고 나를 풀어줘.
헤드, 아직 아니야. 헤드를 비워야 돼. 헤드를 비워.
이어.
초각 쓸 준비. 초각.
지금?
빨리 쓰는 사람 시점까지 누를 생각해.
끝났어?
나이스.
찐무 이어야 돼.
아, 씨발.
머리 딱, 머리 딱 붙.
찐무.
알았어.
문주,
끝나요?
똥
장판
결투 봐야 돼.
없어졌어.
그 게이지 한번 되나?
이거 다음 짤패도 좀 봐. 이거 무력인가? 빨파?
바꾸는 거. 똥 깔기, 똥 깔기.
가져야 돼. 내가 갈게 일단.
아니, 아니, 아니,
한 명 더.
아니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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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야, 가는 거 맞아, 가는 거 맞아.
맞아, 맞아. 왔어, 왔어. 내가 왔어. 야, 3호로 해.
잘했어. 똥 빼, 똥 빼.
야, 뒤열이 똥 빼.
빼야 돼, 기원이. 기원이, 기원이.
제발 똥 빼. 기원.
할게.
오케이, 괜찮아.
결투 누구야 결투.
결투야, 결투.
결투. 결투 누구야?
결투 리퍼, 결투 리퍼, 결투 리퍼.
확인, 확인.
잘할 수 있지.
그만, 그만.
무력하지.
무력 멈춰.
해야 돼.
헐.
잘했어. 고비를 넘겼어요. 이원 저가 생각.
네.
확인. 두 번째 여기.
이거 2타 쓸 거야. 게이지. 이제 빠진다.
저가 총 3방. 여기 똥만 조심하자 우리.
라데함수.
쓰자 쓰자. 집화된다. 2타 썼고.
자, 이제 잡기 승호님 메인으로 의심. 그리고 A를 까먹는 건 말이 안 돼, 이제. 낙사 조심.
가운데로.
A야.
조심해. 끝까지 봐.
반응해.
끝까지 봐.
집중해.
어딘지 보고해, 어딘지 보고.
A, A.
A.
이 생각.
확인.
벽.
옆에야.
답, 답이야.
능지, 능지.
어, 잡기 의심하고. 이거 구슬 먹는 거 색깔대로 가.
빨 왼, 빨 왼.
3, 5는 괜찮아. 노란 곳을 맞지 마.
이거 쿄블 혼자라서 감전 맞으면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쉴드 씌워놨어, 지금.
2.
가자.
나대 풀었어.
A, A,
가자.
A, A.
A.
에이! 바로 들어가. 이래.
됐어, 됐어. 찍을 때 넘어진다.
집중해. 잡기 생각.
카운터, 아닌가?
이거 위험, 위험, 위험!
밀치기, 밀치기.
어,
나이스 런.
남았어, 남았어.
바운 땡큐.
잡기 생각. 이것도 조심. 앞에 조심.
남았어.
바운 3초 뒤 끝나요, 이제.
심연이야.
1파티 끝나, 이제 1파티.
둘 다 끝났어.
아,
이직,
먹을 자 되나?
어우.
이직이야.
어글 고정.
잡는 거야? 너가?
나 혼자 잡혔어. 무력.
야, 오히려 좋아, 이거. 그냥 잡히는 거 좋아.
음, 잡기 생각. 이거 그거 이제 여러 가지 패턴 나오거든.
이거 능지장판 이거 밟는 거야, 이제.
그냥 빨파 흩어져 일단.
빨 왼, 빨 왼.
하는 거야. 저리 가.
하면 안 돼 와요.
수연 받아요, 켜블.
케어 받아 케어.
나이스.
시장 많은 사람 시장 써도 돼.
잡기 의심하자. 이거 A.
A,
A 준비, A 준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이쪽 거 타.
쭉쭉 뛰어와.
멀리 거, 멀리 거.
슛.
타 그냥 지금.
A.
A. 나이스. 찍기 조심.
잡기 생각.
패턴 봐, 패턴.
이거 바로 잡기 생각.
조심. 잡기 생각.
카운트, 카운트,
안 한다.
이거
능지, 능지.
카운트.
그 능지야 능지.
아, 능지, 능지.
좀만 집중하자. 잡기 생각. 이거 그 깨는 거야.
부수는 거야.
색깔 봐.
스킬 킵해.
색깔 와. 색깔 송형 와.
빨 왼, 빨 왼. 야, 우리 세 명인가?
거기 빡세다.
게이지 채워놨어. 스택 채워놨어.
켜블님 풀 버프 줄게.
아, 이제 생각해야
우리는
됐어, 됐어, 됐어,
돼.
깼고.
했어, 했어, 했어.
뺐어.
무력하고 생각해야 돼.
잘하네.
자.
어, 한다. 자, 봐.
빨 오.
우리,
세 명이 들어가야 돼. 만약에 파랑이 나오면.
빨강 두 명. 아, 나랑
나가라.
아, 맞다.
라데, 나랑 라데, 나랑 라데.
나랑 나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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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돼, 이러면 돼.
빨 들어가,
파란색 여기, 파란색 라파.
나이스, 나이스.
올라프.
좋아요, 가만히.
잘했어.
대기해, 대기해. 대기해, 대기해.
나가지 마.
기다려. 아직 기다려.
잘했어.
오케이, let's go.
좋아요, 좋아요.
잡기 생각! 잡기 생각!
빨파 여기, 빨강.
빨파.
아니야, 이거
똥 빨개, 똥 빨개.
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똥이야.
너
혼자, 혼자, 기원이 혼자, 기원이
혼자 할
혼자, 너 혼자,
혼자.
혼자
너 혼자 해.
거야, 혼자 할 거야, 확인.
똥 봐, 똥 봐.
똥 빼는 거
똥 없다, 이제.
안 나올 거야.
먼저. 카운터.
한 번 더.
한 번 더.
사인?
나이스.
똥 안 나와, 이제. 침착하게 하자. 잡기 의심.
잡기 생각, 잡기 생각.
이찍이야, 이찍. 너 어글자 이찍. 아니다, 이거 레이즈.
이거 찐무에 맞춰서 진수나 바운 알지?
얘가 2타 안 차서 못 써.
카운터.
빨카야, 빨카.
잘못
아, 이거
잘못
쳤어. 누가 잘못 쳤어.
빨간데.
낙사 조심! 죽지만 마.
됐어, 괜찮아.
좋아요, 좋아요.
음. 이거 그거 무력이다. 무력 천천히 하는 거. 아니다. 피하기. 똥 깔고 뒤에 똥 깔고 피하기.
야, 이거 장판 아니야? 장판 이거.
네, 뒤에 똥은
맞아, 맞아, 맞아.
똥장판만 잘 깔아 똥장판.
깔아야 돼. 똥 까는 게 더
영주
똥 깔고
중요해.
끝.
앞으로 가, 똥 깔고 앞으로 가.
어,
이리 와, 이리 와. 시정 박아.
시정 써, 그냥.
시정
시정, 시정.
박아, 박아 그냥.
시정 시정.
편히 있어. 또 온다, 또 온다.
A, 두.
피 먹어, 피 먹어, 피 먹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다행이다.
중에
조심해, 조심해. 물약 먹어.
응.
제발 조심해.
헤드 조심.
송형 조심.
곧 찐모예요.
찐무 되거든?
곧 찐모 찐모.
찐무.
나이스.
찐무, 찐무, 찐무. 우리 예수가 약한.
이러면 그냥 게이지 줄이자, 이거.
뭐라고?
게이지 줄이자 그냥.
어, 줄일 거야, 2타로.
이거 결투 결투 결투.
나야!
연수야.
무력하지 마.
결투 잘 봐.
야, 열심히 해, 무력.
이렇게.
무력해줘, 무력해줘.
무력.
암수했어, 암수했어.
나 저가. 나 저가.
여기 저가야.
좋아요.
<sighs>
힐하자, 빡.
각성기 아껴놔. 피면 써야 돼.
형이 피면으로 쓰면 돼.
여기 지파야 이제. 자, 이제 와이어 적극 이용할 거야. 잡기도 생각하고 그 알죠? 존세 찍기. 그거 나오면 일단 와이어나 시정. 지파야.
바로 기믹 나올 수도 있어. 피통 때문에. 감기면 기믹 생각.
빨가, 빨가.
빨강. 너무 쉽잖아. 유지해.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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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아, 망치.
관리 계속해. 보스 패턴 봐.
여기 안전.
반대 찍기.
감았어, 감았어.
12초 무적이래.
시정 있어, 우리.
우리도 피면이야. 우리 지금 피면이야.
따라가는 거.
피면 5초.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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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두 번이야.
A 가이가 그냥.
기믹, 기믹, 기믹.
전기백기 들어와 토니.
이거 타지 마. 이거 타면 안 돼.
나이스.
타면 안 돼.
절대 타면 안 돼. 케어 감아줘.
쉴드 씌웠어 일단은.
왼쪽 찍을 거야, 왼쪽 찍을 거야.
똥 뒤로 가.
나 혼자
내가 갈 거야. 신경 쓰지 마. 내가 갈 거야. 천승호 내려와. 됐어. 나 갈래. 집중.
큐브 포션 먹어.
쿄블 피.
오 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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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기.
야, 존세야, 존세. 시정.
피해 피해!
그냥
패턴 읽어줘. 패턴 읽어줘.
아무가
뭐 없어, 뭐 없어.
없어, 피면서, 피면서.
없어 없어 없어. 휘두르기 조심 휘두르기 조심 혹시.
우리 시정 있다.
피면서.
우리 시정 있다.
휘두르기 조심. 휘두르기 휘두르기 휘두르기
각성기 있어, 각성기
누르기.
휘두르기 휘두르기.
있어. 나이스.
잘했어.
버텨야 된다, 이거.
몰라, 그냥 가. 좆됐으면 가.
뒤 밀어 뒤 밀어.
잠겼어, 잠겼어.
야, 이거 카운터 치지
이거
카운터 치지 마,
마.
카운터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절대 치지 마.
내가 쳐줄게.
할게.
어,
아, 됐어.
야, 밀어.
봤어, 봤어.
침착해. 너무 쉽잖아, 그지?
네, 풀어놨거든.
어, 킵 안 할 거야.
라프님 정비 한번 해줘. 한번 브리핑 한번 해줘, 라프님.
아, 브리핑 할 것도 없어.
암수 안 보여.
자기색 먹기.
그냥 애쓰고 잘 써. 그 누구야?
자기 거 먹으면 되죠, 이거 구슬 자기 거.
에, 구슬
같은 곳을.
본인 버프.
그럼 갈게. 간다.
색깔 먹고.
가자 가자. 갈게.
아니, 아니, 끝까지 봐, 끝까지 봐.
오케이, 오케이.
에스더 조금이라도.
암수 안 보여.
점수 몰라, 지금. 일단 한 명 던지죠?
나 하나 있을 거야.
네. 하나 던지고 시작하자.
내가 먼저 던질게.
일단 좀 퍼져. 좀 퍼져.
응, 확인했어.
색깔별로.
내가 먼저 던질게. 내가 먼저.
퍼져, 퍼져.
던졌어?
이레니어가 안 돼. 이거 몰라.
없어, 없어. 나 암수 없어, 암수 없어. 누가 던졌어?
바닥 보면서 피하면서 해.
애써 쓸 거다, 이거.
네.
나 딜해, 딜해.
안박 이런 거야.
내 역을 여기 유지시킬.
일하는 거야?
일하는 거 맞아.
딜해야 돼요.
구슬은 비비면 된다.
빨리 써, 에스더.
나 풀어줘, 나 풀어줘, 풀어줘. 라프, 라프. 송형, 나 풀 수 있나, 송형? 어, 땡큐.
됐어.
블레이드 암수 이어줄게.
이타.
블레이드 암수 이어줄게. 이었어.
꺼져라, 이 씨발 족같은 에미진 새끼야. 아우, 그냥 씨발 새끼.
라프님 풀어줄 수 있나, 나?
하나, 둘.
됐어, 됐어. 뒤에, 뒤에, 뒤에.
아우, 씨발 그냥.
아, 좋네. 아.
아,
아우, 그냥 족같은 새끼 진짜.
<laughs>
이네.
어우.
아우, 족.